네, 십구 번 한번 해볼게요. 음, 이제 이놈이 성립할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분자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가죠. 그리고 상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분모도 어디로 가야, 아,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요? 영으로 가야겠죠. 왜냐? 얘가 상수로 가면은 얘는 무한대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분모 영으로 가고 상수로 수렴하면은 분자도 영으로 가더라. 따라서 우리 첫 번째 조건 하나 얻어낼 수가 있어요. 분자에다가 이를 집어넣은 이 값이 영으로 가더라. 네. 그리고 영분의 영꼴이 나오면 우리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 약분 후 대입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약분을 잘 시켜주고 그 다음에 대입을 시켜줘야 돼요. 그럼 볼게요. 첫 번째 조건을 이용해서 약분을 할 겁니다. 첫 번째 조건을 정리를 해보면 b는 나머지 넘겨줘서 빼기 사 빼기 이 에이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즉 b는 마이너스 이에 이 플러스 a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럼 볼게요. 이제 위에 있는 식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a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b 대신에 마이너스 이, 이 플러스 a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얘는 무조건 약분이 되는 놈이에요. 뭐로 약분이 되냐면은 영분의 영꼴 이미 맞춰줬기 때문에 이제 이로 약분이 될 겁니다. 즉 x 빼기 이를 무조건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가 어, 이 플러스 a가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 한번 해봅시다. 더한 게 에이엑스 되는 거 맞죠? 아하, 얘는 무조건 x 빼기 이를 인수로 가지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그리고 분모는 뭐가 나오냐면 분모는 x 빼기 이, 즉 약분할 수 있는 꼴이 됐죠. 약분하고 대입시켜 봅시다. 약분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를 대입시키면 뭐가 나오냐면 이만큼이 이가 돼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a 이렇게 나오고요. 사 플러스 a 이렇게 나옵니다. 즉 요 놈이 뭐다? 오다라는 거죠. 따라서 a는 일이라는 거를 구할 수가 있네요. 그럼 a가 일이면 여기다가 또 대입을 해주면 b는 마이너스 이에 이 플러스 일 해가지고 이, 삼은 육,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올 겁니다. 두 개의 더한 값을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